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30일 목요일 성탄 8일 축제 내 제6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요한 1서 2장, 그리고 시편은 어제와 똑같이 시편 96편, 내일도 똑같이 96편. 예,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네, 복음은 루카복음 2장, 어제 이어서 한나 예언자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성경 본문을 보실까요? 자, 요한 1서 2장, 요한 1서 2장. 그래서 어제 조금 묵상했죠? 네. 자, 오늘은 그리스도인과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인과 세상. 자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이름 덕분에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러면서 2장에서 이제 가톨릭 기본교리를 설명하고 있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았다. 두 번째, 처음부터 계신 그분입니다. 처음부터 계신 그분. 예, 내일 이제 다시 로고스 찬미가를 하겠지만, 말씀이 사람이 되셨는데 그 말씀은 태초부터 계셨다는 것입니다. 한 처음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같이 계셨다. 말씀은 근데 하느님이셨다. 처음부터 계신 그분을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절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악을 이겼기 때문이다. 하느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면 하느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고 하느님을 알면 어둠의 세력도 정확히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그래서 하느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과 하느님을 알게 되니까 어둠의 세력도 알아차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이 사람이 되셨어요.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머무르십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셨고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신다. 이번 내년에 표라고 그랬죠? 우리 성경 공부하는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와 함께 사신다. 우리 안에 머무르신다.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그래서 정확히 어둠의 세력을 알아차리게 되고 그래서 악을 물리친다. 어둠의 세력과 마주하지 않고 그들의 길을 따라가지 않고 그들과 어울리지 않는 자는 시편 1편 1절 복되다. 그래서 그들을 이기는 거죠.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고, 근데 그분은 처음부터 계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머무르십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사실 때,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능력으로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참된 그리스도인은 세상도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도 애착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세상도 세상 안에 있는 어떤 것들도 사랑하지 말아야 된다. 누가 세상을, 세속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 마인드 안에는 하느님에 대한 아버지한 사랑이 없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눈, 코, 귀, 입에 대한 욕심이 있겠죠. 그죠? 네, 눈의 욕망, 육의 욕망, 네, 살림살이 된 자만, 이런 것들은 다 세속으로부터 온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그네 삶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도 지나가고 세속의 욕망도 지나가지만, 그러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은 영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성탄 8일 축제 여섯 번째 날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날이니까 계속 우리가 감사와 찬미 노래를 불러야 돼요. 주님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 이제 찬양을 중심으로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주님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 주님께 노래하라 온 세상아, 온 세상아, 하늘은 기뻐하고 땅도 즐거워하여라. 바다와 그 안에 가득 찬 모든 것들은 소리쳐라, 소리쳐라. 환호하여라, 기뻐하라, 환호하라. 주님께 감사 찬미 드려라. 주님을 경배하라. 주님께 노래하라, 노래하라, 감사하라. 그래서 8일 축제 내내 뭐 해야 된다? 그러니까 시편이 어제 시편, 오늘 시편, 내일 시편도 똑같아요. 내일 시편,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그 안에 찬 것들은 소리쳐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계속 8일 피정, 8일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토요일 날, 금요일 날 밤에 주님이 오셨다. 그러면 금해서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금에서 금까지는 8일입니다. 8일. 그죠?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이에요. 그래서 8일 축제, 8일 피정 이렇게 나가는 거 있죠. 금에서 금까지. 그래서 주님 탄생 8일 축제죠. 8일 축제. 탄생 8일 축제 내 여섯 번째 날인데 계속 노래하라 노래하라 소리쳐라 기뻐하라 환호하라, 계속 그러고 있죠. 그죠? 시편 96편은 주님께 경배하고 감사드리고 주님을 찬미하고 찬양하고 노래하고 환호하고 기뻐하고 하라는 96편의 시편입니다. 내일도 또 96편입니다. 뭐 계속 이렇게 하는 거는 시편이 없어서가 아니라 계속 기뻐하라, 소리쳐라, 노래하라, 환호하라, 그거를 강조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어제 복음은 시메온의 노래였죠. 그죠? 시메온 노래. 오늘 복음은 한나 예언자 이야기인데, 예, 마찬가지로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주님의 구원을 계속 기다렸다는 거죠. 계속 이스라엘이 위로받기를 기다렸고, 한나 예언자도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모든 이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이 한나 예언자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속량을 기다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이스라엘이 위로받기를 기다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세상이 구원되기를 원하는 것. 자, 여기 속량이라는 것은 구원이라는 것이죠. 속량, 구원. 네. 그리고 구원이라는 것은 구출한다는 건데, 예. 우리의 상태가 구덩이에 갇혔어요. 철장 속에 갇혔습니다. 꺼내는 것을 속량이라고 합니다. 속량. 구덩이에서 건져내는 것을 속량이라고 그러고, 감옥에 갇힌 것을 빼내는 것을 속량이라고 하는데, 빼내기 위해서 지불하는 돈이 속전입니다. 속전. 예, 그래서 그 사람을 빼기 위해서 속전을 지불하면 그 사람이 속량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피가 속전입니다. 속전. 그리스도의 피로 대가를 지불하고 인류가 구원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구원되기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시메온과 한나가 알아보는 거죠. 알아보는 거. 그래서 아기를 보면서도 벌써 메시아를 알아봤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예. 아기를 보면서 메시아를 알아봤다. 예. 시메온과 한나의 예언이 오늘 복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중심은 기뻐하라, 환호하라, 감사 찬미 노래하라, 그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독서는 <clears throat> 다 지나가지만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영원히 영생을 산다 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제 이것이 이제 유튜브로 올라갈 건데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보시면 반드시 그 밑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반드시 유튜브 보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성경 말씀이에요. 이것이 오성입니다. 오성. 오늘의 성경 말씀 오성. 오늘의 성경 말씀에 독서와 시편과 복음을 제가 이제 강의하는 거죠. 강의. 짧게 5분짜리 강의. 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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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분. 그럴 때 제일 마음에 와닿는 구절 있겠죠? 그거 한 줄을 댓글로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모든 분들, 유튜브를 보는 모든 분들은, 지금 여기 밴드로 보시는 분도 유튜브로 들어오세요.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분들은 그날 독서와 복음 중에서 제일 마음에 와닿는 한 문장을 댓글에 이렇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